안녕하세요. 하오르 책 읽는 사람들의 히브리어로 성경 읽기입니다. 구약 성경은 히브리어로 기록이 되었지요. 그래서 구약 성경을 창세기 1장부터 히브리어로 읽고 그 의미를 해설을 해보겠습니다. 한 번에 한 절씩 어렵지 않게 쉽게 음독을 들어보고 단어마다 의미가 어떠하고 용례가 어떠한지를 살펴봄으로써 창세기를 히브리어로 읽어 나가 보겠습니다.
창세기 1장 8절입니다. 하나님이 궁창을 하늘이라 부르시니라. 저녁이 되고 아침이 되니 이는 둘째 날이니라. 히브리 성서 본문을 읽어보겠습니다. ויקרא אלוהים לרקיע שמים, ויהי ערב ויהי בוקר, יום שני. 첫 번째 두 단어 ויקרא אלוהימ을 보겠습니다. ויקרא는 접속사 ו와 이미 나왔던 קרא라는 동사의 미완료 형태가 접속사 연속법으로 만났습니다. קרא라는 것은 기본적으로 부르다, 읽다라는 뜻이고요. 이것이 지금 창세기 1장에서는 이름을 부르는, 명명하는 의미로 사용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ויקרא אלוהים 그러면 하나님께서 부르셨다 이렇게 해석이 됩니다. 이어지는 두 단어는 라라키아 샤마임입니다. 하나님께서 קרא 부르신 것은 무엇일까요? 하나님께서 라라키아 바로 그 궁창을 향해 그 궁창에 대해 샤마임 하늘이라고 부르셨습니다. 라키아라는 단어와 샤마임이라는 단어가 이미 나왔던 단어들인데요. 여기서 라키아라는 것은 바로 앞에 나오는 7절에서 위의 물과 아랫물을 나눈 궁창이고요. 이 궁창을 향해서 지금 샤마임, 하늘이라고 부르고 있습니다. 이것은 아래의 물 위에 있는 창공, 하늘을 말하는 것으로서 이곳이 비, 눈이 내리는 하늘이고 우레를 발하고 새가 나는 하늘이죠. 이 샤마임이 이어지는 창세기 1장 14절에 가게 되면 해와 달과 행성과 별들의 공간이 됨을 말해줍니다.
첫 번째 문장이 끝났고요. 두 번째 문장에 처음 두 단어를 보겠습니다. ויהי ערב인데요. 이미 5절에서 나왔던 표현이죠. 접속사 וו와 היה 동사의 미완료형이 연속법으로 만나서 과거형이 됐고 이어지는 ערב는 저녁을 의미합니다. 그래서 ויהי ערב 그러면 그리고 저녁이 되었다, 저녁이었다 라는 것이고요. ויהי בוקר는 마찬가지로 접속사 ו와 היה 동사의 미완료형이 만나고 בוקר, 아침이라는 명사가 이어져서 아침이 되었다, 아침이었다 라는 것입니다. 앞에서부터 ויהי ערב, ויהי בוקר 라는 패턴이 5절에서 저녁이 되며 아침이 되니 라고 하면서 날을 구분할 때 사용이 됐는데요. 지금 저녁에서 아침으로, ערב에서 בוקר로 진행되는 직선적 시간 개념을 보여주고 마지막 두 단어는 יום, שני입니다. יום 그러면 지금 날을 의미하는 명사고 שני는 숫자를 가리키는 명사인데 서수로서 둘째 날이다 라는 것입니다. 5절에서 첫째 날을 구분한 데 이어서 지금 8절에서 둘째 날을 구분하고 있는데요. 성서 저자의 관심은 바로 욤이라는 단어를 통해 지금 창조의 시간을 날의 개념으로, 하루, 이틀, 날의 개념으로 구별 지어 나가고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런데 둘째 날 앞에는 다른 날들과 같이 보시기에 좋았다라는 평가의 관용구가 나오지 않고 있습니다. 이에 대해서는 논의가 많고 또 우리가 지금 보고 있는 히브리 본문이 아니라 헬라어로 되어 있는 70인역에서는 보시기에 좋았다라는 표현이 삽입되어 있기도 합니다. 어쨌든 우리가 본문의 내용을 보면서 확인할 수 있는 사실은 둘째 날 시작된 이 물의 구분이 아직 다 완성이 되지 않았고 셋째 날로 이어지고 있다는 것이고요. 셋째 날에 가서 이 물에 대한 구분이 마무리가 되고 나서는 또다시 보시기에 좋았다라는 평가가 제시되고 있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여기서 한 가지 본문이 끝난 다음에 있는 자음 페가 보이는데요. 지금 보시고 있는 본문은 베하에스라고 부르는 슈투트가르트판 히브리어 성경입니다. 여기서 페가 가리키는 것은 이 베하에스를 만들 때 사용한 본래의 사본에서 새로운 문단, 지금 하나의 문단이 끝났는데요. 새로운 문단이 시작이 될 때 한 줄을 띄고 새로운 줄에서 본문이 시작된다라는 것을 표시하는 것입니다.
창세기 1장 8절은 궁창을 통해 물의 구분이 이루어지고 바로 그 궁창을 하늘이라 불렀다고 하면서 창조의 둘째 날을 구분 지었습니다.